최근 해외 커뮤니티는 흥미로운 주제를 가진 통계에 관한 관심이 뜨거운데 이 중에서도 아시아인의 평균 키에 대해 작성된 글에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서양인들 사이에서 동양인은 서양인들과 비교하면 키와 체중이 작다는 잘못된 선입견을 품고 있는데 이 중 한국이라는 나라는 속설과 달리 키가 크다는 목격담의 글이 올라온 것입니다. 이 글을 작성한 해외 네티즌은 한국 여행 당시 자신이 알던 것과 달리 건장한 체구의 한국인들이 많은 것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가기술표준원의 발표로는 이십 세 이상 한국인의 평균 키는 남자 백칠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자 백오십구 점 육 센티미터로 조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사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남성은 육 점 사 센티미터, 여성은 오 점 삼 센티미터가량 커진 데이터로 특히 한국인의 하체의 비율이 높아져 서구형 롱다리의 신체 구조로 변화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소 키가 큰 북유럽을 제외하면 한국의 평균 키는 유럽의 대표적인 국가인 프랑스, 이탈리아와의 평균 키와 크게 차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사실의 통계와는 반대로 동양인, 특히 아시아인이 키가 작다는 속설이 생긴 이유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일본의 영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평균 키가 커지는 한국과 달리 일본은 해를 거듭할수록 평균 신장이 그대로거나 줄어드는 추세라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일본인들의 평균 키가 일만 년째 크지 않고 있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을 만큼 한국에 비해 작은 평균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과 일본의 평균 키에 대한 재밌는 고찰이 담긴 커뮤니티 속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프랑스에서 살면서 단 한 번도 키가 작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특히 평균적으로 말이야. 주변 국가인 영국과 이탈리아의 평균 키도 프랑스와 비교해 그렇게 크지 않다는 통계를 봐왔고, 특히 아시아인의 경우에는 서양인과 비교하면 턱도 없이 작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어. 그런데 내가 최근 다녀온 한국과 일본 여행에서 이러한 선입견을 백팔십 도 바꾸어 놓은 거야. 그래서 나 같은 잘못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 이에 관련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 아시아인은 키와 체구가 작은 편이다. 대부분의 서양인이라면 이 말에 반대할 사람이 거의 없을걸? 지금껏 나조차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지. 그런데 이러한 속설이 왜 생긴 줄 알아? 바로 아시아 대표 국가를 일본으로 생각하고 있어서야. 왜 많고 많은 나라 중 일본이 아시아 대표 국가가 되었을까? 그건 전 세계에 일본을 알리기 위해 천문학적으로 쏟아붓는 자금으로 일본의 문화를 일파만파 알렸기 때문인데, 실제로 지나가는 동양인을 보면 우선 일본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도 그 영향 중 하나일 거야. 나는 일본 여행을 먼저 다녀왔는데 내가 알고 있는 작은 동양인이라는 말에 크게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어. 그만큼 내가 본 일본인들은 전체적으로 키가 작았으니까. 그런데 일본에서 비행기로 약 두 시간도 떨어져 있지 않은 이웃나라 한국에서의 여행은 실로 놀라웠어. 공항에서 마주친 한국인의 대부분은 나와 키가 비슷하거나 더 큰 수준이었는데 난 구두를 신고 있었지만 그들은 슬리퍼를 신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에 대해 너무 궁금해서 작은 아시아인들 사이에서 한국인의 평균 키가 왜 이렇게 큰 것인지 인터넷을 검색하기 시작했지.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본 통계 자료에 의하면 한국인들은 과거에서부터 프랑스와 견줄 정도의 평균 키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 그래서 일본보다 어렵게 살았던 과거 시절에도 일본인보다 머리 하나가 더 컸다고 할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는 아시아의 작은 키와는 거리가 멀어 보였어. 잘 먹지 못하던 과거 시절을 지나 지금의 선진국이 되어가면서는 한국의 평균 키가 계속해서 커지는 중이라고 해. 시간이 지날수록 그대로거나 키가 작아지는 통계를 가진 일본과 비교하면 디엔에이적으로 평균 신장이 큰 것이 아닐까. 나처럼 잘못된 생각과 선입견을 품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내 글을 발판 삼아 인식의 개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믿기 힘들다면 당장 한국에 방문해봐. 체격도 좋고 힘도 센 한국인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실제로 문부과학성 조사를 보면 일본인의 평균 신장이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약 삼십 년간 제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오히려 작아졌다고 합니다. 일본인들은 대체로 평소 무릎을 꿇고 있는 자세를 유지하며 이유식을 먹어야 하는 시기에 소고기를 거의 먹지 않는 등 다양한 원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 평범한 수준 또는 그 이상의 키를 소유하고 있다고 말한 글에 외국인들의 다양한 댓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이 전체적으로 키가 크다는 말에 전적으로 동감하는 바야. 오래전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근무할 때 한국인 여행객이 정말 많이 왔는데 대부분이 키가 평균 이상이었거든. 그런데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건 과거에서부터 큰 키를 가졌다는 거야. 이 글에서는 잘 먹지 못했던 과거에는 키가 작다고 얘기하지만 내가 마주쳤던 한국인은 모두 중년 이상의 남자였기 때문이지. 나는 백팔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독일인인데 내가 만난 한국인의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어. 그래서 일본의 데이터가 한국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독일인이 다른 나라의 키를 논한다고? 이건 마치 브라질이 북한과 축구 실력을 자신과 비교해서 겨루는 것과 마찬가지 아닌가? 이 글에서 말하는 것처럼 최근 한국인의 키가 커졌다는 여러 연구와 통계로 입증되었다고 봐야 해. 일본인 남자 평균 키가 네덜란드 여자 평균 키보다도 작다는 게 실화야? 지금 보니 정말 작구나. 한국이 아시아 대표 장신들이라는 표현을 보니 유럽의 네덜란드라는 느낌이 들어 친숙하네. 네덜란드 얘기 나와서 말인데 네덜란드도 유럽에서 반도체 쪽으로 선도하고 있는 나라고 한국도 아시아에서 반도체 업계 선도 국가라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는 것 같지 않아? 큰 키에 비해 정교한 작업에 필요한 섬세함이 뛰어난가 봐. 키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둔하다는 생각은 옳지 않아. 일본에서 만난 장신들을 보면 대부분 초밥과 디저트 가게처럼 정교함이 필요한 곳에서 일하고 있었거든.
한국은 바닥이 더러워 신발을 신고 키를 잰다고 알고 있어. 그럼 실제로는 일본 평균 키보다도 작은 거 아니야? 일본은 신발을 벗고 키를 재기 때문에 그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 실제로 내가 일본에서 본 사람들은 키가 큰 편에 속했거든. 에이, 그건 말이 안 되지. 신발을 신고 잰 키로 평균을 내는 나라가 어디 있어. 설사 신발을 신고 키를 쟀더라도 크게 차이가 없을걸? 왜냐면 한국인들은 보통 구두보다는 편한 운동화나 슬리퍼를 즐겨 신는 걸로 알고 있어. 일본에 가지 않아서 일본인들의 평균 키에 대해 잘 모르지만 확실한 건 세계 평균보다 한국인들의 키가 작다는 표현은 맞지 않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